안녕! 오늘은 2022 수능 완성 첫 번째 독서 유형 연습 1번 지문 시작할 거예요. 불평등에 관한 루소의 사상에 담겨져 있는 문제인데 복잡할 것 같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역시 다짜고짜 시작해 볼게요. 비문학 지문 보기 전에 우리 문제 먼저 확인하는 걸로 알고 있었죠? 문제 먼저 보러 갈게요. 첫 번째 1번 윗글의 내용 전개 방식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내용 전개 방식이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할 거는 이 글의 핵심 소재가 무엇인지 그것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가 이 부분을 체크한 다음에 글 마지막까지 읽어보고 1번 풀러올 거예요. 2번 문제 보러 갈게요. 2번 문제. 기역에서부터 디귿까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것은, 자, 그러면 지문으로 잠깐 돌아와서 기역, 니은, 디귿에 뭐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기역에는 두 번째 단락 루소가 이야기한 자연상태, 니은은 9페이지 둘째 줄 새로운 자연상태, 디귿은 홉스가 가정한 자연상태. 기역, 니은, 디귿은 전부 다 자연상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이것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면 각각의 개념들에 대해서 비교, 대조할 마음의 준비를 하시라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3번 문제 보러 갈게요. 보기는 가와 관련된 루소의 견해다. 윗글과 보기를 바탕으로, 오키! 보기를 바탕으로. 그러면 보기를 먼저 읽어두면 윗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다. 보기 먼저 읽어보러 갈게요. 욕망을 따라가면 이미 지나온 나라는 눈에 들어오지 않고 갈 나라는 계속 커지고 넓어진다. 이상한데 욕망을 따라가다 보면은 왠지 끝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결국 사람은 지쳐버리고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게 된다. 쾌락을 맛볼수록 행복은 멀어져 간다. 그러면 이 쾌락과 행복은 서로 대립한다라고 보면 되겠네. 반면 자연 상태에 가까울수록 인간의 능력과 욕망의 차이가 작아져 행복에서 멀어지는 일이 적어진다. 자연 상태에 있으면 행복에 가까워질 거다. 불행은 결핍 그 자체가 아니라 결핍을 느끼게 하는 욕망 속에 있는 것이다. 이러한 욕망이 불행을 이끌어낸다. 사람들이 아이의 교육에 손을 댄 이래로, 교육에 손을 댔다라는 말 자체부터가 이미 부정적 뉘앙스를 주고 있죠. 아이들을 지도하는 수단으로 경쟁심, 질투심, 선망, 허영심, 탐욕, 공포심과 같은 것들만 사용했다. 얘네들도 부정적인 거겠네. 그러한 정념은 어느 것이나 모두 상당히 위험하여 육체가 완성되기 전에 정신을 부패시킨다. 아이들의 머릿속에 선과 악에 대한 교훈을 집어넣음으로써 교육을 함으로써 악의 씨앗을 뿌리게 되는 것이다. 교육에 대해서 루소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구나. 4번 문제 보러 갈게요. 보기는 윗글을 바탕으로 재구성해본 홉스와 루소의 가상대담이다. 발언 내용 중 두 사람의 입장과 부합하지 않는 것은 결국에 이 문제는 OX 문제다라고 확인해 놓고 여기 보기에 나와 있는 말들을 빠르게 눈으로 읽어 놓은 다음에 다음 문제로 넘어갈 거예요. 보셨죠? 5번 보러 갈게요. 5번 문제는 어휘 문제예요. 사전적 의미를 물어보는 건데 지문에 나와 있는 말 대신에 이러한 보기에 나와 있는 말들을 넣어보고 어색하면 그거 찾으셔야지. 틀리면 영어 단어 정리하듯이 정리해 놓으시고 이제 본문으로 들어갈게요. 단락 앞에 번호 매겨 놓으면 지문 읽고 나중에 답 찾을 때 조금 편할 수 있어요. 1번 사회 불평등은 한 사회 내에서 권력이나 부와 같은 구성원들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가치들이 불평등하게 분배되어 서열화가 일어나는 현상을 나타난다. 사회 불평등의 개념. 누구나가 추구하는 가치들은 어느 사회에서나 희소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회 불평등이 나타나는 것은 불가피하다. 그러나 근대에 접어들면서 개인들이 각성하고 구조화된 불평등에 불만을 느끼게 되면서 근대에 접어들며 개인들이 불만을 느끼게 되고 불평등의 문제는 사회의 안정을 위협하는 불안 요소가 되었다. 사회의 불안정한 요인이 되었다. 이에 따라서 사회 불평등의 문제가 사회 문제 연구의 주요 주제로 대두되었고 이러한 시기에 루소는 인간 불평등 기원론을 통해서 불평등이 어디에서의 발생했는지 기원, 불평등의 해결 방안을 모색했다. 첫 번째 단락 내용 정리하고 갈게요. 첫 번째 단락은 내용 뭐라고 하시면 될까? 사회 불평등의 개념, 그리고 여기에서 시작하여서 누가 루소가 인간 불평등 기원론이라고 하는 책을 썼다. 첫 번째 단락은 내용 요 정도로 정리를 할게요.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갑니다. 루소는 사회 불평등의 기원을 탐구하기 위해 인간의 최초 상태, 즉 자연 상태를 가정했었다. 뒤에 기역, 니은, 디귿 비교하는 거 있었죠? 기역의 특징에 해당되는데 밑줄 잘 그어놔야지. 루소가 가정한 자연 상태는 실제 했던 역사가 아니라 현재 인간에게서 교육으로 축적된 지식, 관습, 인류의 역사를 통해 얻은 인위적인 능력을 제거한 순수 상태를 가설과 추리를 통해 상상한 것이다. 상상. 루소는 자연 상태의 인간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안락함과 자기보존을 위한 안락함과 자기보존을 원하는 자기애, 다른 감성적 존재들이 고통받는 것을 혐오하는 연민과 같은 본능적 감정이라고 보았다. 본능적 감정으로 인간이 움직이게 된다. 루소의 추론에 따르면 자연 상태의 인간에게 행복은 먹는 것과 휴식이었고 잘 먹으면 행복해. 불행은 굶주림과 고통이었을 것이다. 배고프면 불행해. 너무 단순하죠? 그럼 그들은 자연에 적응하기 위해 신체를 단련했을 것이다. 넓고 비옥한 기름진 땅, 숲에서 양식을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타인의 도움을 받을 필요도 없었고 타인을 해칠 욕구도 없었을 것이다. 홀로 살아가기 때문에 규칙이나 구속이 없고 주어진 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월함에 대한 욕망도 선과 악에 대한 개념도 없었을 것이다. 신체적 불평등은 존재했을 수 있겠지만 사냥 잘하고 나무 잘 타고 약초 같은 거 먹을 거 잘 찾는 애들이 따로 있을 거잖아요. 신체 능력의 우월함은 단지 조금 더 빨리 먹이를 구하는 방법에 지나지 않으므로 큰 영향력이 없었을 것이다. 두 번째 단락 내용 정리할게요. 뭐라고 이야기하면 될까? 루소가 이야기한 자연 상태. 각각의 특징에 대해서 정리해서 쓰지는 마시고 체크해 놓은 것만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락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불평등이 생겨나게 되었는가? 세 번째 단락에서는 불평등의 뭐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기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루소는 인간을 둘러싼 환경의 변화와 인간에게 일어난 정념을 가정했다. 환경의 변화와 인간에게 나타난 정념, 이것 때문에 불평등이 생겼나 봅니다. 인구가 증가하고 자연이 더 이상 풍족한 양식을 주질 못할 때 홀로 떠돌던 인간은 생존을 위해 공동생활을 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다. 공동생활을 통해 인간의 정신 속에 크다 작다, 강하다 약하다와 같은 관계에 대한 지각이 생겨나게 되고 점차 인간은 비교하는 데 익숙해졌다. 타인에게 강하고 우월한 사람으로 비치길 바라는 정념들이 일어나고 이것이 불평등의 단서, 시작이 되는 근거가 된다고 보았다. 여기에서 루소는 불평등이 역사적으로 3단계로 진행된다라고 설명했다. 몇 단계 나오면 순서가 있는 거니까 일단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해 놓을 필요는 있겠죠. 먼저 1단계는 소유권이 발생하고 부자와 빈자가 나뉘어지는 시기다. 부자와 빈자가 나뉜다.
야금술과 농업의 발명은 땅의 생산성을 높여 자연의 한계를 극복하게 했지만 소유라는 새로운 권리를 낳게 되었다. 그 결과 소유라는 권리가 나타났고 그 결과 토지나 농기구와 같은 생산수단을 소유한 사람, 힘이 세거나 지혜가 있는 사람은 더 많이 생산해서 소유를 늘릴 수 있었고 소유의 정도의 차이가 발생한다. 소유의 정도가 타인으로부터 우월함을 인정받는 중요한 척도가 되면서 인간은 필요 이상을 욕망하게 되고 그 결과 빈부격차는 심화가 된다. 2단계로 바로 넘어갈게요. 2단계는 행정 권력이 제도화되면서 강자와 약자가 구분되는 시기다. 1단계에서 부자와 빈자가 나누어졌다면 2단계에선 강자와 약자가 구분되는 시기랍니다. 부를 향한 욕망은 폭력과 약탈을 야기하게 되고 부처나 빈자 모두 혼란한 상태를 끝나기 위해 그들을 사이를 중재해줄 법률과 국가 권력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누군가가 힘을 위임받겠네요. 그렇게 만들어진 치안 질서 속에 부자들은 특권을 확고히 하고 빈자들은 목숨을 보호하기 위해 자신들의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불평등이 제도로 인정되는 겁니다. 소유권이 발생하고 부자와 빈자가 나뉜 다음 행정 권력이 제도화되면서 강자와 약자가 구분이 되고 마지막 3단계, 계속 읽어볼게요. 3단계, 마지막 3단계는 전제 권력이 법률을 대체하여 주인과 노예가 구분되는 시기다. 너무 슬픈 시기인데 주인과 노예가 생긴답니다. 합의에 의해 성립된 정부는 의사결정을 선거에 맡길 수 있으나 선거가 빈번해질수록 폐단도 커지고 혼란해진다. 이를 이용해 야심찬 통치자들은 인간들 사이에 분열과 불신을 조장해서 자신들의 의지를 관철, 이루어내려고 하는 그러한 태도를 보인다. 결국 합의는 파기되고 최강자의 법이라고 불리는 전제 권력의 의지만 남게 된다. 루소는 전제 권력에 의해 불평등이 극에 달한 결과, 전제 권력 때문에 불평등이 극에 달하고 결과 보통의 인간은 평등한 노예로 살아가는 새로운 자연 상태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본다. 기역과 니은의 차이점이 어렴풋이 나타날 거예요. 기역 그냥 쉽게 생각합시다. 굉장히 평온한 상태. 니은에 나타나 있는 새로운 자연 상태에는 불평등이 극에 달해 있고 전제 권력이 있다. 보통 사람들은 고통받고 있다.
사회 불평등에 대한 루소의 이러한 생각은 17세기 대표적 철학자인 홉스의 견해에 대해 비판적 시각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시할까요? 루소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고 루소는 홉스의 의견에 반대하고 있었어요. 루소는 홉스의 의견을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홉스도 루소와 마찬가지로 자연 상태를 가정하고 홉스도 자연 상태 가정, 이를 통해 인간 사회의 형성과 국가 권력에 대해 설명한 바 있다. 하지만 홉스가 가정한 자연 상태는 국가의 권위와 법률이 작동하지 않는 무정부 상태, 인간의 악한 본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상태. 홉스는 이러한 자연 상태를 허영심, 시기심 같은 정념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서로 불신하고 적대적으로 대하는 상태, 즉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그냥 눈만 마주치면 투쟁하고 싸운대요. 자연 상태에서의 투쟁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자연적 권리를 국가에 넘겨줄 때 끝난다. 권리를 국가에 넘겨줄 때, 그러면 루소는 이 국가가 너무나 큰 힘을 가지게 되고 3단계에 이르게 되면 전제 권력이 되고 그래서 보통의 인간들은 노예가 될 거예요 라고 이야기할 것 같은데, 자연 상태에서의 사람들 간의 합의를 통해 국가라는 제3의 지배를 똑같이 받음으로써 무질서한 투쟁 상태를 벗어나게 됩니다. 국가가 권력을 갖게 되면 무질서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에 대해 루소는 홉스가 자연 상태를 바탕으로 인간 사회를 탐구한 것은 적절했지만 홉스 씨, 자연 상태에 대해 이야기한 건 좋아요. 그러나 자연 상태에 문명을 통해 만들어진 정념을 전제한 반면 인간의 연민의 감정 때문에 악을 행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간과해서 잘못된 결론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비판한다. 루소는 홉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연 상태를 바탕으로 한 건 좋아요. 하지만 문명을 통해 만들어진 정념을 전제하고 인간이 악을 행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점을 간과했기 때문에 당신은 잘못된 결론에 도달한 겁니다. 인간을 왜 그렇게 악하게 보셨나요? 루소의 이러한 입장은 당대 사회에 대한 그의 비판적 관점을 잘 보여주고 있다. 루소는 당대 사회에 대해서 비판적 시각을 지니고 있다. 홉스에게서는 무질서한 사회적 혼돈이 무엇보다 큰 문제였고, 홉스, 무질서한 사회적 혼돈이 문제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자유보다 강력하고 합리적인 국가 통제를 통한 질서가 중요했다. 반면 루소는 그가 목격했던 전제 권력의 횡포와 그 아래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에 민감하게 반응했고, 사람들이 가진 자연적 권리와 국가 권력에 대한 통제를 중시했다. 루소는 자연으로 돌아라고 이야기하면서도 인간이 사회와 문명적 성취를 버리고 완전히 자연 상태로 되돌아갈 수 없다라는 걸 알고 있었지. 하지만 그의 선언은 당시 사회의 모순과 <clears throat> 폐해를 드러냄으로써 사회의 실상을 파악하게 해주었다. 좋은데 요점? 또한 현실 사회의 개혁과 새로운 인간관을 정립하게 되는데 길잡이가 되는 원리가 되었다라는 점에서 정치적, 교육적 실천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라면서 마지막 단락은 루소의 사상에 대해서 어떻게 한계점도 조금 있지만 그래도 이러이러한 의의가 있었어요. 라면서 글이 마무리되고 있죠. 1번 문제 보러 갈게요. 윗글의 전개 방식에서 가장 적절한 것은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사회의 불평등이란 이런 겁니다. 이러한 불평등의 기원을 루소가 연구를 했고요. 루소는 마지막 부분에 나타나면 홉스의 의견에 비판을 했고 루소의 의견은 한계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러이러한 의의가 있었습니다. 라고 하며 전체적으로는 불평등에 관한 루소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 1번 사회 불평등과 관련 역사적 사건을 제시하고 역사적 사건 제시된 거 없죠? 2번 사회 불평등에 대한 쟁점을 도출한 후, 그래 그렇다고 칩시다. 루소랑 홉스랑 좀 다르니까 대립되는 관점을 쟁점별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다. 루소는 뭐라 뭐라 뭐라, 홉스는 뭐라 뭐라 뭐라, 어떠한 쟁점에서 둘이 이렇게 달라요, 이렇게 달라요, 이렇게 달라요, 이건데 그런 식으로 전개되지는 않았죠. 3번 사회 불평등과 관련된 가설에 대해 대립되는 두 학자의 견해를 설명하고, 나쁘지 않아. 여기에도 왜 루소 이야기하고 홉스 이야기를 했으니까. 두 견해를 절충하고 있다? 아니요. 요 지문만 보면 일방적으로 루소가 홉스 비판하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주된 사상은 루소 얘기지. 3번 탈락. 4번 사회 불평등의 원인이 되어 특정 학자 누구 루소의 견해가 변화해온 과정 없죠? 4번 틀리고 답은 5번이겠지. 사회 불평등 문제가 대두된 배경을 제시하고 첫 번째 단락에 그 얘기 나와 있죠? 사회 불평등의 발생에 대한 특정 학자 루소의 견해를 설명하고 있다. 아주 좋은 얘기. 1번의 답은 5번. 2번 문제 보러 갈게요.
기역, 니은, 디귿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기역은 루소가 가정한 자연 상태였었죠. 실제 하는 역사가 아니다. 그렇지. 가정을 통해 상상한 상태다. 나쁘지 않죠. 니은과 다릅니다. 니은은 누구였었지? 새로운 자연 상태, 전제 권력에 의해 일반 국민들이, 일반 사람들이 평등한 노예가 되어 있는 거. 이거는 현실이었지. 1번 맞는 얘기죠. 2번 인간은 연민의 감정을 가지고 있는 상태를 가정했다. 그렇죠. 디귿과 다릅니다. 디귿에서는 무엇을 가정했는데요? 디귿은 홉스가 이야기한 자연 상태, 온통 혼동 상태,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 있는 상태. 하지만 기역에는 연민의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라고요. 네 번째 단락 마지막에 루소가 홉스의 그러한 점을 비판했었지. 3번 니은은 보통 인간이 평등하게 살아간다. 나쁘지 않아. 보통 인간이 평등하게 살아간다. 대신 어떻게? 노예로서. 기역과 유사하다. 기역도 평등하긴 하지. 니은도 평등하죠. 평등의 개념은 다르지만 어쨌든 평등하긴 해. 그러니까 3번 괜찮아. 제도와 법, 국가가 있어서 혼란 상태는 없지. 사람들이 불평등한 상태로 평등하긴 하지만 그 사이에 투쟁이 일어나지는 않죠. 디귿과 유사하다? 그래요. 디귿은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 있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상태는 맞지. 니은은 혼란스럽지는 않아. 5번. 답은 4번이겠죠. 인간의 악한 본성이 그대로 드러난다라는 점에서 그렇죠. 기역과 다릅니다. 기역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정서, 연민 같은 것들이 있지만 니은은 투쟁 상태만 있어서 혼란스럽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5번도 맞는 얘기. 틀린 건 4번. 3번 문제 보러 갈게요. 가와 관련된 루소의 견해다. 가에 대해 이야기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는 어디 있었어요? 맨 마지막 단락에 있었죠. 맨 마지막 단락에 교육적 실천이라는 부분에 있었었죠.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1번 루소는 아이들에게 정념을 불러일으키는 교육이 불평등과 같은 사회에 존재하는 악덕을 만들어내는 근원. 교육에 대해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으니까 맞는 얘기지. 루소는 아이들에게 사회에서 우월하다고 인정받는 사람을 보여주고 경쟁심을 심어주죠. 근데 이 우월하다고 인정받는 사람들을 보여주면 어떻게? 정념이 생기고 1, 2, 3단계를 거쳐서 불평등이 생길 텐데 그를 부러워하도록 유도하는 방식의 교육에 대해 올바른 교육이 아니라고 보았다. 맞는 얘기죠.
3번 루소는 아이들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목표를 제시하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도록 경쟁을 유도하는 것은 아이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다. 교육이 가르치는 요 경쟁심 부정적이었죠. 3번 경쟁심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교육의 부정적 결과, 불행을 만들어내게 된다. 맞는 얘기지. 4번 루소는 아이들의 욕망을 자극하는 방법보다 자연 상태의 인간이 가진 성향이 발휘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새로운 인간관 정립을 위한 방향이라고 이야기를 했다. 욕망 자극하지 말고 자연 상태로 돌아가야 올바르고 새로운 인간관 정립을 할 수가 있다. 맞는 얘기지. 답은 5번이겠는데요. 루소는 아이들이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기 위해 최선을 다할 때 인정받고 싶어요 라는 건 기본적으로 욕구가 있는 상태지. 교사들이 적극적으로 칭찬을 해줘라. 행복하게 만든다? 아니요. 이러한 욕구를 가지고 있게 된다면 여기에서 어떻게 욕구, 욕망을 따라가다 보면 끝이 없어. 그래서 결국엔 불행해지겠지. 불행해질 아이를 칭찬해주라고 좋은 교육이 아니죠. 그래서 틀린 건 5번. 4번 보러 갈게요. 홉스와 루소의 가상대담에 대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루소는 전제 군주가 권력을 제멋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오케이. 우리 사회는 불평등이 고착화되어 있습니다. 맞는 얘기. 그래도 무질서보단 낫잖아요. 홉스. 사회 질서를 바로잡기 위한 강력한 국가 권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국가 권력이 폭력과 약탈을 막아낸 건 맞아요. 하지만 불평등이 제도화되었어. 국민들이 고통을 빠뜨리고 있습니다. 그건 확실히 문제 아닙니까? 루소는 이러한 현실에 주목했다라고 아까 이야기 있었으니까. 4번 국가 권력은 국민들이 자신의 권리를 양도해서 만들어낸 겁니다. 오케이. 안정된 국가에서 자유와 권리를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아니요. 홉스가 이야기하는 이 사회에서는 강력한 통제로서 투쟁 상태가 없는 평화로울 수는 있지만 국민들이 자유와 권리를 누릴 수 있다는 아니죠. 국민들이 자유와 권리를 누릴 수 없어요 라는 사실을 루소가 직접 목격해 놓은 거니까. 지금 국가 권력은 국민들을 지배할 뿐 국민들의 의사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고통을 해결하기 위한 국가 권력에 대해 통제도 필요합니다. 밑에서 두 번째 단락에 얘기 있었죠. 5번도 맞는 얘기. 답은 4번. 5번 문제는 어휘 문제였었어요. A, B, C, D 사전적인 의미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얘네들은 같이 한번 책 보면서 확인할게요. A는 뭐였을까? 비옥하다 였어요.
A는 비옥하다, 땅이 걸고 기름지다. 맞는 얘기. 2번 B는요. 지각, 알아서 각성하다, 깨닫다. 그런 능력 괜찮네요. 3번은 불평등의 단서가 되었다 했을 때의 단서, 불평등의 시초, 시작, 시작되는 기원 정도로 보면 되겠지. 4번 D는요. 종식, 끝냅니다. 이런 이야기겠네요. 한때 매우 성했던 현상이나 일이 끝나거나 없어짐. 좋았어. 답은 5번이죠. 5번 단어는 뭐였었어요? 관철이었어요. 여기 옆에 설명 나와 있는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함이라는 단어는 관통이라고 바꾸면 될 것 같고, 5번에 나와 있는 이 관철은 주장이나 설득을 통해 자신의 목적을 이룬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불평등에 관련된 루소의 사상과 중간에 잠깐 홉스의 상태, 그리고 각각의 세 가지 나와 있는 자연 상태, 얘네들은 배경 지식으로 익혀두면 수능에서 나왔을 때 수능에서 이러한 연계돼서 지문이 나온다면 당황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수고하셨고요. 다음 유형 연습 2번으로 만나러 갈게요. 안녕!